선을 넘은 두 사람, 한동훈과 장동혁은 함께 갈 수 있을까? 지금 국민의힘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은 단순한 인사 갈등도 일시적인 감정 충돌도 아닙니다. 한 정당 안에서 두 개의 세계관이 정면으로 충돌하고 있고 그 충돌은 이미 되돌릴 수 없는 선을 넘었습니다. 한쪽은 이를 질서 회복이라 부르고 다른 한쪽은 불법 계엄이라 규정합니다. 언어가 이 정도로 갈라졌다면 그것은 정치적 수사가 아니라 인식의 단절입니다. 그리고 인식이 단절된 정치 세력은 공존할 수 없습니다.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의 최근 발언은 감정적 분노의 표현이 아니라 당이 어디까지 무너졌는지에 대한 절규에 가깝습니다. 그는 김종혁 전 최고위원에 대한 탈당 권유 징계를 두고 지금 국민의힘에서 불법 계엄이 진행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표현에 동의하느냐의 문제를 떠나 이 발언이 던지는 정치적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지금 당에서 벌어지는 징계는 정상적인 민주적 통제의 범위를 벗어났으며 당권을 장악한 세력이 반대파를 구조적으로 제거하고 있다는 인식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항의가 아니라 정당의 정체성에 대한 문제 제기입니다. 이에 맞서는 쪽의 중심에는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가 있습니다. 그는 윤리위원회의 결정을 정상적이고 정당한 절차라고 규정하며 더 이상의 유보나 재심 가능성에 선을 그었습니다. 김재원 최고위원의 발언에서 드러나듯 이미 윤리위의 제명 결정은 끝났고 최고위는 이를 추인할지만 남았다는 인식이 지배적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과정이 옳으냐 그르냐의 문제가 아니라 이 절차를 바라보는 시선이 완전히 다르다는 사실입니다. 한동훈은 이를 계엄에 비유하고 장동혁 측은 이를 질서 회복이라고 말합니다. 같은 사건을 두고 이렇게 다른 언어를 쓰는 집단은 하나의 정치 공동체일 수 없습니다. 김종혁 전 최고위원에 대한 탈당 권유 징계는 이 갈등의 상징적인 장면입니다. 당무감사위가 권고한 당원권 정지 2년보다 더 무거운 징계가 내려졌고 이는 사실상 제명 수순입니다. 김 전 최고위원은 지도부 비판을 이유로 해당 행위로 규정되었습니다. 여기서 질문이 생깁니다. 당대표와 지도부에 대한 강한 비판은 언제부터 징계 사유가 되었습니까? 당대표는 비판의 대상이 될 수 없는 존재입니까? 윤리위 결정문에 등장한 당대표는 당원 개개인의 자유의지의 총합이라는 논리는 비판을 곧 당에 대한 공격으로 치환하는 위험한 논리입니다. 이 논리가 굳어지면 당내 민주주의는 형식만 남고 실질은 사라집니다. 한동훈은 이를 두고 사이비 민주주의 전체주의적 발상이라고까지 표현했습니다. 표현의 수위가 높다는 비판이 있을 수 있지만 이 표현이 과장이라고만 치부할 수 없는 이유는 당내 현실이 그만큼 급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국민의힘의 권력 구조는 명확합니다. 주도권을 잡지 못하면 밀려나고 침묵하지 않으면 퇴출됩니다. 중간지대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토론과 경쟁의 정당 구조가 아니라 충성 여부로 생존이 결정되는 구조에 가깝습니다. 이 지점에서 홍준표 전 대구시장의 발언은 또 다른 균열을 보여줍니다. 그는 친한계를 용병 세력으로 규정하며 절연을 주장했습니다. 당단보단 반수기란이라는 고사를 인용하며 지금 결단하지 않으면 더 큰 혼란이 온다고 말합니다.
이 발언은 단순히 한동훈 개인에 대한 비판이 아닙니다. 당의 주도권을 둘러싼 전면전 선언에 가깝습니다. 즉, 이 싸움은 화해의 대상이 아니라 정리의 대상이라는 인식이 당내 한 축에 분명히 존재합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장동혁 대표의 단식과 그 중단을 둘러싼 해석 역시 갈등을 더 깊게 만들었습니다. 단식은 정치적 메시지였고 그 메시지는 쌍특검 요구라는 형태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단식 이후 돌아온 것은 통합이 아니라 더 강한 배제의 논리였습니다. 단식이 명분이었다면 그 명분은 왜 내부 비판 세력을 향한 칼로 돌아왔는가라는 질문을 피할 수 없습니다. 이제 냉정하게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한동훈과 장동혁은 같은 당에서 같은 미래를 그릴 수 있는가? 답은 점점 분명해지고 있습니다. 둘은 같은 조직에 몸담고 있지만 정치의 목적과 방식 그리고 당의 존재 이유에 대한 이해가 전혀 다릅니다. 한동훈이 말하는 보수는 자유민주주의의 기본 원칙을 지키는 보수이고 내부 비판을 통해 스스로를 정화하는 보수입니다. 반면 지금 당권을 쥔 세력이 말하는 보수는 질서와 단일 대우를 우선시하며 이를 해치는 비판은 제거 대상이 됩니다. 이 두 보수는 이름만 같을 뿐 내용은 다릅니다. 더 중요한 것은 감정의 골입니다. 정치에서 감정은 사소한 문제가 아닙니다. 신뢰가 깨진 관계는 제도적 타협으로 봉합할 수 없습니다. 한동훈은 이미 자신과 동료들이 부당하게 축출되고 있다고 인식하고 있고 장동혁 체제는 한동훈을 더 이상 함께 갈 수 없는 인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징계가 철회된다고 해서 무엇이 달라질까요? 김종혁의 징계가 취소되고 한동훈의 제명이 유보된다고 해서 이 싸움이 끝날까요? 아닙니다. 그것은 단지 전투의 방식이 바뀔 뿐 전쟁은 계속됩니다. 결국 이 문제의 본질은 주도권입니다. 지금 국민의힘은 다원적 공존의 정당이 아니라 주도권 경쟁에서 패배하면 퇴출되는 구조로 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건강한 보수 정당의 모습이 아닙니다. 다양한 노선이 경쟁하고 국민 앞에서 선택을 받는 것이 아니라 내부 권력 투쟁을 통해 정리되는 정당은 외연 확장이 불가능합니다. 중도는 이런 정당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솔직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이 갈등을 통합이라는 말로 덮으려는 시도는 위선에 가깝습니다. 이미 서로는 상대를 같은 공동체의 일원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남은 선택지는 무엇입니까? 끝없는 숙청과 반발의 악순환을 반복할 것인가, 아니면 정치적 결단을 할 것인가? 차라리 합의 이혼이 더 정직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정치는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구조의 문제입니다. 지금 구조에서는 둘이 함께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국민의힘은 선택해야 합니다. 어떤 보수를 택할 것인지, 어떤 가치를 중심에 둘 것인지 말입니다. 그리고 한동훈 역시 결단해야 합니다. 이 당 안에서 끝없는 방어전을 치를 것인지 아니면 다른 길을 모색할 것인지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구독자에게 묻고 싶습니다. 내부 비판이 제명 사유가 되는 정당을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정당이라 부를 수 있습니까? 주도권을 쥔 쪽이 반대편을 밀어내는 구조에서 다음은 누구의 차례가 될까요? 지금의 국민의힘은 과연 공존을 선택할 수 있는 정당입니까? 아니면 누군가를 내보내야만 유지되는 정당입니까? 그리고 이 싸움의 끝에서 국민은 다시 이 정당을 신뢰할 수 있을까요? 이 채널의 기준과 방향에 공감하신 분들은 멤버십 상식이 통하는 사람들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